고모에게 부모님 유산을 빼앗긴 자매 이야기. 서울 강남에 살던 박민수 씨 부부는 작은 공장을 운영하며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두 딸 수진이와 수연이를 키우며 강남 아파트 한 채와 공장 부지를 마련했죠. 그런데 2019년 어느 날 박민수 씨가 갑자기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실려갔지만 결국 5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장례식장은 슬픔에 잠겼고 아내 이영희 씨와 두 딸은 눈물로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고모 박민정 씨가 나타났습니다.
언니, 오빠가 살아 생전에 나한테 공장 부지 절반을 주기로 했어.
무슨 소리예요? 그런 이야기 들어본 적 없는데요.
오빠랑 나랑 둘이 한 약속이었어. 여기 증거도 있어.
고모는 10년 전 오빠가 손으로 쓴 듯한 메모를 꺼내 보였습니다.
공장이 어려울 때 내가 5천만 원을 빌려줬고 그 대신 공장 부지 절반을 주기로 했다고.
아내 이영희 씨는 황당했지만 남편이 없는 상황에서 확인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때 큰딸 수진이가 말했습니다.
고모, 아버지가 그런 약속을 하셨다면 법적으로 처리하면 되잖아요. 그래, 법대로 해. 법적으로 소송을 걸면 너희 엄마만 힘들 거야.
고모는 협박하듯 말했고 이영희 씨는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남편 없이 두 딸을 키워야 하는데 법정 싸움까지 해야 한다니.
언니, 우리가 가족인데 법정까지 가야겠어? 그냥 오빠 약속 지켜주면 되잖아.
결국 이영희 씨는 공장 부지의 절반을 고모에게 넘겨주기로 했습니다. 두 딸은 반대했지만 어머니의 결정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공장 부지를 반으로 나눈 지 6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고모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언니, 이 공장 부지 개발하면 큰돈 되는데 언니 혼자 관리 못하잖아. 그냥 내 지분도 같이 팔아서 돈으로 나눠 갖자.
이영희 씨는 거절했습니다.
아니에요. 이건 남편이 평생 일해서 만든 거예요. 애들한테 물려줄 거예요.
그러자 고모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언니가 그렇게 나온다면 할 수 없지. 공동 소유자인 내 권리를 행사하겠어.
고모는 공장 부지 재개발 동의서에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다른 지주들은 모두 재개발에 찬성했지만 고모 혼자 반대하면서 모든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고모, 왜 이러세요? 재개발되면 고모도 돈 버는 건데.
난 재개발보다 다른 계획이 있어. 언니가 내 제안 들어주면 찬성할게.
고모의 제안은 황당했습니다. 강남 아파트도 반으로 나누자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고모한테 아파트 절반도 주기로 했대요.
맞아. 오빠가 내라 결혼도 못하고 혼자 살면 힘들다고. 노후 보장으로 해주겠다고 했어.
또다시 손으로 쓴 메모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큰딸 수진이가 참지 못하고 폭발했습니다.
고모, 이건 명백한 사기예요. 아버지라 그런 말씀 하신 적 없어요. 수진아, 증거가 있는데 무슨 사기야. 내가 아버지 마음을 다 알아?
둘째 수연이도 분노했습니다.
저희가 법적으로 대응할 거예요.
그래라. 하지만 소송 기간 동안 재개발은 계속 반대할 거야.
결국 이영희 씨는 또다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애들아, 고모 말대로 하자.
엄마, 안 돼요.
너 약비도 대야 하는데 법정 싸움하면서 엄마 혼자서는 못 버텨.
결국 강남 아파트마저 반으로 나뉘었습니다. 자매는 어머니와 함께 작은 빌라로 이사를 가야 했습니다. 2년이 흘렀습니다. 큰딸 수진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로펌에 취직했습니다. 법을 공부하면서 단 하나의 목표가 생겼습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수진이는 고모가 내밀었던 손으로 쓴 메모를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뢰했던 필적 감정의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버지 필체가 아닙니다. 누군가 아버지의 글씨를 흉내낸 위조 문서입니다.
수진이는 즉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사문서 위조 및 사기 혐의였습니다. 고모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곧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10년 전에 오빠가 쓴 건데 필체가 다르게 보일 수도 있지.
하지만 수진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과거 수첩, 편지, 서류들을 모두 모았습니다. 그리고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정밀 감정을 요청했습니다. 한 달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필적이 완전히 다릅니다. 위조가 확실합니다.
고모의 거짓말이 드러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경찰 조사가 시작됐고 고모는 버티다가 결국 자백했습니다.
내가 오빠 글씨를 따라 쓴 거 맞아. 하지만 오빠가 정말 나한테 주겠다고 했어. 분명히 말했다고. 증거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만든 거야.
검찰은 고모를 사문서 위조, 사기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법정에 선 고모는 계속 변명했습니다.
정말 오빠가 저한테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는 평생 결혼도 못하고 혼자 살았어요. 오빠가 제 노후를 책임지겠다고 분명히 말했다고요.
하지만 판사는 냉정했습니다.
피고인은 고인이 된 오빠의 필적을 위조해 유산을 가로챘습니다. 이는 명백한 범죄 행위에 해당하며 이 일로 유족에게 큰 고통을 안겼습니다. 사문서 위조 및 사기죄로 징역 2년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부당하게 취득한 모든 재산은 원소유자에게 반환해야 합니다.
법정은 숙연해졌고 고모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이영희 씨와 두 딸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억울함이 풀린 눈물이었습니다. 판결 후 모든 재산이 원래 주인에게 돌아왔습니다. 공장 부지, 강남 아파트 지분 모두 회복됐습니다. 게다가 그동안 고모가 재개발을 방해한 것도 손해배상 대상이 됐습니다. 고모는 징역형을 살게 됐고 재산까지 물어내야 했습니다. 한편 재개발은 다시 진행됐고 공장 부지는 큰 금액에 팔렸습니다.
이영희 씨 가족은 경제적으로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수진이는 로펌에서 유산 분쟁 전문 변호사가 됐습니다.
저처럼 억울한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둘째 수연이는 공인회계사가 되어 재산 관리를 전문적으로 배웠습니다.
우리 가족이 다시는 당하지 않도록 제대로 관리할 거예요.
이영희 씨는 다시 강남 아파트로 돌아왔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남편 박민수 씨의 묘소를 찾아갔습니다.
여보, 우리 딸들이 당신 유산 지켜냈어요. 모두 제자리로 돌려놓았어요. 고맙고 자랑스러운 우리 딸들.
박민수 씨의 묘비 앞에서 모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기쁨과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5년 후 고모는 형기를 마치고 출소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반기지 않았습니다. 친척들은 모두 등을 돌렸고 혼자 쓸쓸한 노후를 보내게 됐습니다. 욕심이 부른 결과였습니다. 반면 이영희 씨 가족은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큰딸 수진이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고 둘째 수연이는 자신의 회계법인을 차렸습니다. 이영희 씨는 손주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며 남편이 평생 일궈놓은 재산으로 편안한 노년을 살고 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것은 결국 다 잃게 됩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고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남의 것을 탐하지 마십시오. 죽은 사람은 말이 없지만 하늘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재산은 결국 독이 됩니다. 정직하게 살고 양심껏 행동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삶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